Hello moms and hello children. Welcome to English Cooking Class. 저는 니콜입니다. 요즘 먹거리에 대해서요, 이 걱정, 염려, 관심 증가하고 있죠. 특히 어머님들께서는 내 아이가 먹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더욱더 신경이 쓰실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어떻게 바른 먹거리를 찾게 할 수 있을까요? 어머님께서 차려주시는 멋진 밥상도 좋지만 스스로 재료도 만져보고 자기가 먹을 음식을 스스로 요리해보면 바른 먹거리에 대한 우리 아이들의 생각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마찬가지로 이런 즐거운 작업을 영어로 할 수 있게 된다면 영어 학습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은 줄이고 또 흥미와 자신감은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언제나처럼 즐거운 영어 쿠킹 클래스, 오늘도 즐겁고 맛있는 영어 요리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바른 영어 요리 만나볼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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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음식은 한입 크기 주먹밥입니다. 고단백 저칼로리, 두부와 닭가슴살로 만든 맛있는 너비아니가 한입 크기로 쏙쏙쏙! 거기다가요, 짭조름한 김자반과 고소한 참기름, 그리고 풍부한 맛의 치즈까지 더해져서 맛도 만점, 영양도 만점입니다. 거기다가요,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주먹밥을 만들어 볼 수 있으니 모양에 대한 영어 단어도 배우고 더욱더 재미있겠죠? 그럼 오늘의 Yummy Rice Balls 함께 만들어 볼까요? So, let's make rice balls, shall we? 오늘은요, 우리가 이 주먹밥, rice balls도 만들고 거기에 영양적으로 조금 더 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어린잎 채소로 샐러드도 함께 만들어 볼 겁니다. It's really simple today. 주먹밥 아시죠? 밥에 양념을 해서 이렇게 손으로 만들어서 모양 만들고요. 오늘은 조금 더 맛있게 김자반도 입히고 또 예쁘게 치즈로 장식도 해볼 겁니다. We're gonna start with mixing the rice with sesame oil.
밥을요, 따뜻한 밥을 준비를 하셔서 정량의 참기름을 부으시고 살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Don't smash it or squeeze it. 꾹꾹 누르시면 밥이 아니라 떡이 되겠죠. 이렇게 떡지지 않도록 살살살살 잘 저어서 참기름과 밥을 섞어주세요. 음, 참기름 냄새가 너무너무 고소하죠. 이런 좋은 냄새를 나타내는 말이 있고요. 반면 악취를 나타내는 말도 있습니다. 먼저 좋은 냄새, 향기를 나타내는 말에는요, aroma, 아로마라는 말 들어보셨죠? aroma라는 말도 있고요. scent라는 말도 있습니다. 반면 악취를 나타내는 말에는 stink, 아, 정말 구린 냄새, 이런 말을 stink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말로는 odor 이런 말도 있습니다. 데오도란트 들어보셨죠? deodorant라고 해서 이 냄새를 없애주는 우리 바르는 그런 것을 우리가 데오도란트라고 부르죠. 그렇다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냄새를 나타내는 말은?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신 smell입니다. 이제는 이 패티를 잘라볼 차례입니다. 오늘 재료는 두부 너비 아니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햄버거 아시죠? 버거 속에 있는 그 고기 납작한 덩어리를 패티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졌어요. So this is a patty too, but it's made of chicken breast and tofu. 두부랑 닭가슴살로 만든 아주 건강한 패티입니다. 이 패티를요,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실 거예요. 물론 아이가 이 패티 맛을 좋아한다면 크게 만드셔도 되고요. 저는 한 아홉 등분 정도 주먹밥 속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한 입 크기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cut! 우와! 너비아니가 정말 예쁘게 깍둑썰기 되었죠? 깍둑썰기 하다는 dice라는 동사를 씁니다. dice 하고 나면은요, 이렇게 깍둑썰기 된 모양, 주사위 모양이잖아요. 이런 주사위 모양을 부르는 말이 cube, cube입니다. 지금 이 큐브는 거의 한 면이 일 센티미터이죠. 이럴 때는 one centimeter cubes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쁘게 깍둑썰기한 이 두부 닭가슴살 패티를요, 이제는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Heat the patty on a heated pan.
저희는 오늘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저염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소금을 넣지 않을 텐데요. 가정에서 만드실 때는 기호에 따라서 소금을 조금 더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You may add some salt. Salt는 셀 수 없는 명사죠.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뭐뭐를 좀이라고 할 때 some을 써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Add salt라고 할 수도 있지만 add some salt. 듣기가 더 좋죠? 마찬가지로 I wanna drink some coffee. I want some water. I wanna put some sugar. 이렇게 some을 붙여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말씀을 하실 수 있겠죠. 이제는요, 우리 아까 이 비벼놓은 밥에다가 너비아니 조각을 넣고 그다음에 김자반에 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김자반이요, 우리가 이 해조류를 seawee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미역을 seaweed soup이라고 부르죠. 그렇다면 김은? 김은 부르는 말이 따로 있는데요. Laver, L A V E R, laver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밥 싸먹는 조미된 네모난 김을 seasoned laver, 양념된 김이라고 하고요. 오늘 준비된 것은 김자반이죠. 김 이렇게 조각조각 난 것들. 이런 작은 조각들을 flakes라고 부르기 때문에 laver flakes라고 하면은 김자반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김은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네, 좋은 김을 고르러 마트에 나와봤습니다. 김은요, 겨울에 수확한 김이 가장 좋은 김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좋은 김을 고르는 요령 알아볼까요? 첫 번째, 김을 봤을 때 검은 빛이 많이 돌고 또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는 김이 좋은 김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는요, 김은 전체적으로 흠이 없고 또 이렇게 큰 구멍 같은 것들이 없는 김이 또 좋은 김이라고 합니다. 그럼 좋은 김을 사서 오래 보관하는 법은요? 김은 공기랑 습기가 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비닐봉지에 김을 넣어서 잘 봉해두고요. 공기와 습기를 차단해주면 바삭거리는 상태로 오래 드실 수 있겠죠? 우리 몸이 좋아하는 바른 먹거리 고르기, 여러분도 똑 소리나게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다시 쿠킹 클래스로 돌아가 볼까요? 자, 이것이 바로 좋은 김으로 만든 김자반입니다. Laver flakes. 김자반을 그냥 사용하셔도 좋지만은요, 조금 더 이렇게 코팅이, 주먹밥에 코팅이 잘 되게 하시려면 잘게 부숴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는 정말로 본격적으로 rice balls 만들어 보겠습니다. First, you get a handful of rice. A handful of 하면은 한 줌을 말합니다. hand와 full이 만난 말이죠. 이 handful of rice 하면 한 줌 정도. 그러면 한 입거리, 한 입 정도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That's right, a mouthful of라고 할 수가 있겠죠. You get a handful of rice, push the cube, patty cube into the rice and make balls.
Then roll the rice balls in the laver flakes. 김자반에다가 잘 굴려주세요. 조물조물 만져주시면 김가루가 더 잘 달라붙습니다. 자, 이렇게 까맣고 예쁘게 완성된 rice ball요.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 봅니다. I'm gonna make a ball or triangle or a star or square. Any shape that you want. Any shape that you want 라고 제가 모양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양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First of all, circle or ball. 우리가 평면일 때는 circle, 동그라미라고 하고 이렇게 구 모양일 때는 ball이라고 부를 수가 있죠. 이런 동그란 모양도 있고요. And there is a triangle, 세모도 있습니다. 세모가 있다면 네모도 있겠죠. There is a square. 그리고 네모랑 비슷한 마름모꼴, a diamond. 보석 이름이죠. Diamond shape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 star, 별 모양이나 heart, 하트 모양도 다 만들 수 있겠죠. 친구들이 자유롭게 원하는 모양으로 rice balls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와, 까맣고 동글동글 맛있게 만들어진 김자반 rice ball 위에다 이제는 치즈로 장식할 차례입니다. 치즈는요, 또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예쁘게 잘라서 김자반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무언가를 위에 올리다 라고 할 때는 top with 뭐뭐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커피 위에 우리 크림을 올리기도 합니다. Top with cream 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또는 팬케이크에 맛있는 딸기를 올릴 수 있겠죠. Top with a strawberry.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요리하면서 장식하면서 top with 꼭 사용해 보세요. 짜잔! 이제는 어린잎 채소를 사용해서 샐러드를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어린잎 채소 많이 보셨죠? 이 어린잎 채소는요, 이 성숙된 우리가 흔히 보는 이 큰 채소보다 이 영양소 함유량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어서 건강에 좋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건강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 씹는 식감이 아주 좋겠죠? 야들야들 부드러워서 아이들이 먹기에도 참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린잎 채소는 우리가 뭐라고 영어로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린잎 채소는요, 귀엽게도 이름이 baby greens입니다. Baby greens. 우리가 채소를 vegetables 또는 veggies라고도 하지만 greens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채소 중에서도 어린 채소 baby greens라고 부릅니다. 어린잎 채소 샐러드는요, 크게 준비하실 거 없습니다. 그냥 흐르는 물에, 차가운 물에 가볍게 씻어서 물기 빼시고요. 좋아하는 드레싱 얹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만들고 이 주먹밥 만들고 남은 너비아니나 또는 이 치즈 조각이 있다면 같이 올려주시면 좋겠죠. That's it! 자, 이렇게 해서 yummy rice balls and salad 완성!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 내 몸이 좋아해요. 착하고 바른 먹거리. 무지개색 채소 과일 좋아해. 포도, 당근, 브로콜리, 토마토 먹다 보면 예뻐지는 소리가 들려. 맛있게 골고루 꼭꼭 씹어 냠냠냠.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 지구도 건강해져요. 착하고 바른 먹거리. 동글동글 귀요미 콩 좋아해. 두부 달걀 아삭아삭 콩나물 먹다 보면 키가 크는 소리가 들려. 맛있게 골고루 꼭꼭 씹어 냠냠냠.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 스스로 시작해요. 착하고 바른 먹거리.
뭐 영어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있었는데요. 이제 자연스럽게 요리도 하면서 하니까 뭐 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리는 정말 맛있었고요. <laughs> 중간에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남은 게 별로 없네요.
아빠랑 처음 요리해봤는데 재밌고 즐거웠어요.
아이가 학습적으로만 영어를 접하다 보니까 힘들어하는 것 같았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영어에 더 관심을 가지고 즐겁게 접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어, 그냥 했을 때는 어, 어려웠는데 요리랑 같이 섞어서 해보니까 재밌어요. 어렵지도 않고.
딸이 만들어주니까 더 맛있네요. 예. <laughs>
Let's play and learn! 자, 이번 시간에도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요리도 하고 또 재밌게 영어를 배워봐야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은요, 이 Shape Bingo입니다. 먼저 저희 홈페이지에 가셔서요, 이렇게 제가 미리 올려드린 빙고 판과 그리고 게임 카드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카드는 잘라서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는요, 조금 한 두세 벌 이렇게 여러 벌 있는 게 게임이 조금 더 재밌어집니다. 그러면 카드는 잘라서 잘 섞어서 중앙에 놔주시고요. 엄마랑 아이가 빙고판을 하나씩 가집니다. 이제는요, 엄마와 아이가 가위바위보를 해주세요. Rock, scissors, paper. 이긴 사람부터 카드를 한 장씩 뽑아봅니다. 제가 뽑아볼까요? 첫 번째 카드는 star이네요. 별 카드가 나오면 star이라고 읽고 이 별 카드를 빙고판에 맞는 모양 위에 둡니다. 이렇게 차례대로요, 카드를 한 장씩 뽑고 카드에 나온 shape을 읽어보고요. 이 빙고판에 맞는 모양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빙고판에 있는 여섯 개의 모든 모양을 먼저 채우는 사람이 승리! 아이와 함께 shape도 영어로 알아보고요. 또 게임판도 만들면서 즐거운 영어 학습 시간 가져보세요. 조물조물 주먹밥 어떠셨나요? 주먹밥에는 참기름도 들어가고 김자반도 들어가서 맛 자체가 뛰어납니다. 아이들이 싫어하는 음식 재료라도 잘게 다져서 넣으면 먹기에 부담이 없겠죠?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요, 재미있고 맛있는 주먹밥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 보시면서 배운 영어 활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고 맛있는 영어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